삼재를 꾸준하게 그래도 성실하게 잘 넘겨오신 분들은 분명히 26세에 보상을 얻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재용직성이라고 되게 안 좋은 해운년이었는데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보이세요, 지금. 또 부부간에 조금 이별 공방수도 좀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용띠분들은 사실 작년에 너무 힘드셨거든요. 작년에 삼재를 진짜 잘 넘어오신 분들, 올해부터는 기운이 좋습니다. 진짜로요. 아, 내가 진짜 잘 버텼다라고 하시는 정말 그런 감정들을 느끼실 만큼 올해부터 보상의 기운이 많이 느껴지는 한 해이실 거예요. 특히 26세 경진생 분들 중에 내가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 근데 그분들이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요. 삼재를 꾸준하게 그래도 성실하게 잘 넘겨오신 분들은 분명히 26세에 보상을 얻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에 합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생각지도 않게 주변의 귀인의 도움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좀 이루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26세 경진생 분들, 사람이든 취업이든 금전적으로든 약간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니까 하반기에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8세 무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작년에 힘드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재용직성이라고 되게 안 좋은 해운년이었는데 7수였다가, 그래서 37세 무진생들이 정말 정말 작년에 힘드셨을 거예요. 정말 대박 아니면 쪽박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게 1이면 10까지 막 그게 더 막 벌어져서 벌려져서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고 막 요런 것들을 이제 내가 겪으셨을 텐데, 상반기까지도 그런 흐름이 계속 이어졌겠지만 하반기 들어서는 내가 고생한 만큼 보상이 주어진다 이런 얘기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38세 무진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노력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은 보상이 주어지는 한 해다, 그리고 하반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힘으로 내년까지도 이어진다고 하니까 정말 조금 하반기 때는 내가 숨통 트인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진짜로 상반기까지도 내가 힘드셨던 분들, 38세 무진생분들 하반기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50세 병진생 분들은 진짜로 사실 뭔가 이동하는 게 계속 보여요. 만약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공장을 변경한다고 해야 되나? 사업 부지를 변경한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뭐 매장을 하는데 매장에 뭐 다른 매장으로 옮긴다든지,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보이세요, 지금. 이 자리를 좀 잘 알아보시고 가셔야 돼요. 그 방위라든지 아니면 그쪽의 기운들이 나랑 잘 맞는지를 한번 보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 보고 가시면 어우, 잘하다간 대박 난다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50세 병진생 분들은 꼭 이동을 하실 때 나한테 잘 맞는 기운의 터를 잘 보고 가시면 대박 난다 소리 나니까 꼭 주변에 무속인 분들하고 좀 상의하셔서 좋은 기운터로 잘 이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62세 갑진생 분들은 이분들은 조금 올 상반기까지도 조금 답답하셨을 거예요. 내가 좀 몸수로도 좀 안 좋으시고 뭔가 이렇게 금전적으로도 좀 답답하다 이런 얘기가 좀 들어오고 또 부부간에 조금 이별 공방수도 좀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충이 졌던 것들이 올 하반기서부터는 서서히 좀 풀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고 이런 부부간의 어떤 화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이뤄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갑진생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그 횡재수, 금전의 횡재수 같은 것도 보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하반기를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50세 병진생 분들이요. 이분들이 잘하면요 올해 대박이 난대요. 안 좋으셔서 오시기도 하겠지만 좋으셨을 때 이 기운을 잘 잡고 가시면 정말로 내가 이때 확 벌어들일 수 있는 해운년이 되실 수 있으니까 50세 병진생 분들은 꼭 한번 주변에 믿음직한 무속인 분들하고 상담하셔서 좋은 기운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